무조건 걸러야 하는 치과 공개 3번. 의사 3명 이상, 규모 큰 치과, 팔짱 낀 단체 사진 있으면 100%. 이거 내가 X로 했던 것 같은데, 의사 3명 있는데 뭐가 문제예요? 그만큼 환자 많이 봐서 그만큼 매출 올라가고 그렇게 하면 잘 될 수 있잖아. 그리고 팔짱 낀 단체 사진 있으면 100%. 이 말 듣고 내가 뜨끔했는데, 왜냐하면 이 팔짱 낀 의사 사진 있잖아요. 이게 거의 제가 초반에 2004년도 막 2005년도 이 초반에 제가 이거 이러고서는 광고 사진 찍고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뜨끔하고, 지금도 우리 이러고 찍고 놓은 거 아마 있을 건데, 치과 의사들이나 의사들이 모델이 아닌 이상 사진 찍는 거 되게 쑥스럽거든요. 쑥스러워서 사진 찍을 때 뭐 찍자 그러면 뭐 요즘은 워낙에 셀카들 많이 찍고 하니까 좀 능수능란하게 찍을 텐데, 저희 세대 같은 경우는 찍을 때 되게 뻘쭘하거든요. 뭐 이렇게 손 모으고 찍는다거나 차렷하고 찍는다거나. 근데 또 정면으로 찍으면 뭐 증명사진 찍는 것 같으니까 뭐 약간 이렇게 고개 막 약간 이렇게 하거나 찍고 했었는데, 이거는 의사 3명 있거나 규모가 큰 치과라고 해갖고서는 걸러야 되는 치과라고 한다라고 하면, 요즘은 치과들이 다들 대형화되고 있는 추세고, 근데 여기서 얘기했던 거는 이건 것 같아요. 가격을 무조건 싸게 해준다라고 해서 사람들을 끌어 모아서 과잉 진료해서 안 해도 되는 치료 막 이것도 저것도 하게끔 해서, 여기서 얘기해줬던 뭐 간호조무사, 위생사가 진단하고 치료하게끔 하고, 임플란트 뭐 39만 원에 해준다고 해서 가봤더니 하나 해야 될 거 두 개 해야 된다. 뼈이식 뭐 해갖고서는 한 치아당 뭐 20만 원씩, 25만 원씩 내라. 그 다음에 상악동 수술 안 해도 되는 거 상악동 수술 해라. 이렇게 해갖고서는 막 덩핑 치고 이렇게 해서 하는 치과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사 3명 이상, 뭐 3명은 뭐 이글 쓴 지가 정해놨나 그건 아니잖아요. 이것도 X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무조건 걸러야 하는 치과 공개, 체어에 모니터 없는 치과, 옵션인데 안 했다는 건 돈에 민감하다는 것, 재료도 싸구렸음. 그쵸? 이거 세모라 그랬나? 체어에 모니터 없는 치과는 요즘 없을걸요? 없는데 모니터를 굳이 안 놓는 거는 뭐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안 놓는 거지. 체어에 모니터 들어가는 경우 뭐 추가가 한 30만 원 될까? 이것도 다 감가상각 돼요.
돈에 민감한 뭐 구두쇠 같은 치과 의사라고 이거를 갖고서는 얘기하는 거는 그거는 말이 안 되고요. 이거를 뭐 이런 원장이 재료도 싸구려 쓴다라고 하는데, 재료는 요즘 나오는 재료는요, 싸구려는요 구하려고 그래도 구할 수가 없고요. 사람들이 치과 의사들이 싸구려를 쓴다라고 하면 그거는 되게 좋은 재료이기 때문에 싸구려를 쓰는 거거든요. 그거는 싸구려가 아니라 좋은 재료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되게 낮다라고 해서 되게 좋은 재료지 나쁜 재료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체어에 모니터 없는 치과라 그래서 치과에 딱 들어갔더니 모니터 없어. 야, 여기 재료 싸구려 쓰겠네. 치과 의사가 되게 구두쇠겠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잘못된 거예요. 신경치료 물어보면 표정 썩는 치과, 돈 안 돼서 하기 싫다는 뜻. 이거 봐도 치과 의사가 쓴 거 이거 아니라니까. 신경치료 물어보면 표정 썩는 치과. 아니, 신경치료는 환자가 물어보기 전에요, 치과 의사가 딱 봤을 때 신경치료 해야 될 것 같으면 신경치료 하셔야 됩니다 얘기하죠. 신경치료 한다고 해서 이게 귀찮고 돈이 안 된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뭐 다르게 얘기하면 신경치료하고 나서는 쉬어야 되잖아. 그러면 신경치료도 열심히 해줘야지. 근데 돈이 안 된다? 돈이 안 되긴 왜 안 돼? 신경치료할 때 뭐 재료도 쓰고 뭐도 쓰고 해서 하면은 의료보험 청구하면 되는데, 시간은 물론 오래 걸리죠. 임플란트 하나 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신경치료 물어보면 표정 썩는 치과, 이거는 치과의사가 쓴 글 아니라는 게 여기서도 보면 나오고요. 돈 안 돼서 하기 싫다는 뜻? 돈 안 돼서 하기 싫으면 아예 환자 뭐 볼 때 임플란트만 보면 되지 뭐. 그래서 임플란트만 하는 치과들이 욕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글 14번 신경치료 물어보면 표정 썩는 치과도 이 글 자체를 치과의사가 쓴 내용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정확한 내용이 아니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14번 X.